안녕하세요. 나랏말씀국어학원 김도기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음화에 이어서 유음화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음화를 또 설명해 드리고요. 그리고 또 후반부에는 이 자음의 어떤 동화의 어떤 방향이라든가 동화의 어떤 정도, 이 부분을 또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음화 들어가도록 하죠. 이 유음화는 뭐 단순하게 얘기하면 유음이 아닌 음이 유음을 만나서 유음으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 유음이 아닌 음은 이제 비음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어떤 양상이 보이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비음, 니은이 오고 뒤에 음절에 리을이 왔을 때 이 앞에 음절의 발음인 니은이 리을로 이렇게 바뀌고 뭐 뒤는 그대로 이제 리을이 되는 경우 이렇게 좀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리을이 이제 앞에 오고 첫 음절의 첫 소리가 바로 니은이 이렇게 오는 경우 앞 음절의 끝소리 리을은 그대로 있고 뒤 음절의 첫 소리인 니은이 리을로 이렇게 바뀌는 그런 어떤 양상이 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뭐 예를 들자면 우리 안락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편안한 안자를 쓰는데 이 안락이라고 하지 않고 얘를 안락하다 이렇게 안락 이렇게 발음을 하죠. 뭐 또 우리가 신라 같은 경우에도 삼국을 통일한 신라도 우리가 신라라고 하지 않고 신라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은 바로 앞에 음절의 끝소리인 니은이 뒤 음절의 첫소리인 유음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이 리을로 바뀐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경우에 좀 이제 리을과 니은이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리을과 니은이 만나는 경우에는 뭐 우리가 설날 같은 경우에 이 설날 이런 경우에 뒤에 있는 니은이 앞에 음운인 리을, 유음의 영향을 받아서 설날 이렇게 발음을 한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좀 주의하셔야 될 것이 겹받침 같은 경우 리을 히읗이랑 리을 티읕이 오는 경우에 이때 이제 뒤 음운에 니은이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이 니은이 리을로 바뀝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뚫타에 뚫는 뭐 이런 경우, 뚫는 이런 경우에는 먼저 이 겹받침의 히읗을 탈락을 먼저 시키고요. 그래서 탈락을 시킨 다음에 뚫는 이렇게 바꾼 다음에 리을과 니은이 만났을 때 이 니은이 리을로 바뀐다. 뚫눈 이렇게 바뀐다라는 걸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더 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핥다 같은 경우에 할래 같은 경우도 여기에 리을 티읕의 겹받침이 오죠. 그러면 먼저 탈락을 시키고요. 그래서 탈락을 시켜서 할래 이렇게 만든 다음에 리을과 니은이 만나서 이 유음의 영향을 받은 비음을 이렇게 유음으로 이렇게 바꿔준다 라는 거. 그러니까 탈락과 그 다음에 유음화, 여기도 마찬가지 탈락과 유음화를 이렇게 시킨다라는 거, 이거를 좀 같이 이렇게 좀 연동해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우리가 비음화나 유음화를 동화라고도 하거든요. 자음동화라고도 하는데, 이 자음동화에는 이 동화의 방향과 그리고 동화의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 동화의 방향 같은 경우에는 뭐 순행동화라는 것이 있고, 역행동화라고 하는 것이 있고, 상호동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행동화는 앞에 있는 음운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 있는 음운이 바뀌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봤던 설날 같은 경우에 앞에 있는 음운인 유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 니은이 바뀌죠. 그래서 이런 경우 앞 음운의 유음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 음운인 비음이 유음으로 바뀌는 경우, 이런 경우를 우리가 순행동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역행동화는 거꾸로 뒤에 있는 음운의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음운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비음화에서 국물 같은 경우가 얘가 뒤에 있는 비음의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음운인 파열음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가 이렇게 국물로 바뀌는 경우는 비음의 영향을 받아서 파열음이 바뀌는 거니까 이걸 역행동화라고 얘기합니다. 이 상호동화는 뒤에 있는 음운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 앞에 있는 음운의 영향을 받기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뭐 우리가 섭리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 어떻게 변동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먼저 리을이 니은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경우에 섭리라고 해서 앞에 오는 이 파열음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 있는 유음이 니은, 비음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 비음의 영향을 받아서 또 앞에 있는 이 파열음이 비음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앞뒤가 서로 영향을 주었다라고 할 수가 있어서 이것을 우리가 상호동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화의 어떤 정도 같은 경우를 이제 살펴보면요. 이 동화의 정도는 크게 완전 동화하고 불완전 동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화의 정도는 완전 동화, 완전 동화하고 그 다음에 불완전 동화가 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완전 동화는 이 동화가 일어난 다음에 이 바뀐 음운이 영향을 받은 음운과 동일한 어떤 음운인 경우, 이런 경우로 우리가 완전 동화라고 하고요. 불완전 동화는 이 동화 그 영향을 받은, 그러니까 비음이나 유음의 영향을 받은 음운이 바뀐 후에 그 동일한 어떤 음운이 아니고 비슷한 어떤 그런 성질을 지니고 있는 음운인 경우 우리가 불완전 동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유음화 같은 경우는 완전 동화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유음화 같은 경우에 완전 동화에 해당이 되는데, 뭐 아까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안락 같은 경우에 이것이 유음화가 진행이 되면 안락 이렇게 바뀌죠. 그런 경우에 이 니은이 이 영향을 받은 리을과 동일한 음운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음운 변동이 일어난 다음에 이 바뀐 교체된 음운이 이 영향을 받은 음운과 동일한 경우에 완전 동화라고 얘기를 한다. 그런데 불완전 동화 같은 경우에는 뭐 국물 같은 경우에 이 비음의 미음의 영향을 받은 기역이 이것이 국물 이렇게 바뀌었지만, 바뀐 후에 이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지만 미음하고 동일하진 않죠. 영향을 받은 이 비음 중에 미음과 동일한 어떤 음운이 된 것이 아니라 같은 비음이긴 하지만 형태는 좀 다르죠. 그런 경우에 이 경우를 우리가 불완전 동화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아까 동화의 방향하고도 연관지어서 살펴보면 이 안락은 완전 동화이면서 동화의 어떤 방향은 뒤에 있는 음운의 영향을 거꾸로 받았으니까 역행동화에 해당이 되겠죠. 마찬가지 국물 같은 경우도 동화의 어떤 방향으로 본다면 뒤에 오는 이 음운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역행동화에 해당이 됩니다. 뭐 그런데 이제 실내 같은 경우, 우리가 실내 같은 경우는 음운 변동이 일어나면 유음화가 되겠죠. 그러면 뒤에 오는 니은이 이렇게 실내라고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이 경우에는 완전 동화이면서 동화의 방향으로 봤을 때는 순행 동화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으로 우리 그 유음화에서 주의해야 할 것들이 좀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몇 개의 어떤 단어들은 니은과 리을 또는 리을과 니은이 만나도 이게 유음화가 일어나지 않고 비음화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몇 개의 단어를 좀 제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의견난 이런 경우나 그 다음에 동원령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임진난, 그 다음에 결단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상견례, 뭐 이렇게 이런 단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니은과 리을이 이렇게 만났을 때 이 경우에 의결난 이렇게 하지 않고 얘가 의견난이 되죠. 그래서 유음화가 진행되지 않고 비음화가 됩니다. 마찬가지 이 경우에는 동원령이 되죠. 동원령이 돼서 니은과 리을이 만났는데 유음화가 되지 않고 비음화가 되고요. 임진난도 마찬가지 임진난 이렇게 비음화가 진행이 되고 결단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얘는 결단력 이렇게 마찬가지 비음화가 좀 진행이 되고요. 얘는 상견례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유음화가 니은과 리을이 만나면 유음화가 전체적으로 일반적으로 좀 진행이 되는데 몇 개의 특정한 단어는 유음화가 진행되지 않고 비음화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 외에 어떤 단어들이 있는데 그 경우에는 학교에서 내시는 경우에 학교 선생님들께서 프린트로 좀 제공을 하시면 반드시 암기를 하시고 시험에 좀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난 수업에 이어서 비음화, 그 다음에 오늘 유음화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뭐 다음에 또 더 나은 어떤 강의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여러분들 끝까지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